종잣돈 일억으로 불과 일 년 십 개월 만에 백오십육억을 벌어들인 투자가가 있습니다. 바로 에셋플러스 자산운용의 강방천 회장입니다. 주식은 언제나 위험 속에 놓여있고 복잡한 변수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강방천 회장은 그러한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명료한 자기만의 관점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오늘은 세계적인 가치 투자자인 강방천 회장의 책 강방천의 관점을 참고하여 어떤 기업에 투자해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그들의 눈부신 성장의 과실을 함께 누릴 수 있는지, 주식 투자할 기업을 선택하는 여섯 가지 기준에 대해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일. 고객이 늘어날수록 고객이 좋아하는 기업. 고객 유입이 많은 기업의 주주는 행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유튜브, 아마존, 쿠팡, 네이버, 카카오 같은 기업들은 고객이 늘수록 고객이 좋아하는 기업들입니다. 회원이 오십만 명인 사이트의 회원은 오백만 명이 모인 사이트가 있다는 소리를 들으면 바로 그쪽으로 옮겨갑니다. 모바일 플랫폼 소비자들은 가입자가 바글바글하고 서비스가 뛰어난 기업을 찾기 마련입니다. 반면에 그렇지 않은 곳이 있습니다. 헬스클럽은 회원이 늘면 일시적으로는 좋습니다. 그러나 머지않아 불편을 느낀 고객들이 하나둘 떠나면서 어느 순간 썰렁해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골프장 역시 회원이 늘어나면 외면당하는 곳입니다. 이러한 기업에는 투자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유튜브 같은 모바일 플랫폼은 그렇지 않습니다. 고객이 늘면 늘수록 고객도 좋아하고 주주들도 좋아하게 됩니다. 이런 기업에 투자해야 합니다. 전 세계 인구가 유튜브를 보는 시간이 하루에 십억 시간 이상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유튜브 생태계를 수많은 이용자가 헤엄쳐 다닙니다. 이들이 많아질수록 콘텐츠의 양과 질은 동시에 더 좋아집니다. 이처럼 확장 가능성이 크게 열려있는 모바일 플랫폼 기업들을 주목하고 무한대에 가까운 네트워크 효과로 거침없이 영토를 확장하는 기업들에 투자하는 것이 성공 투자의 비결입니다. 이. 불황을 즐기는 일 등 기업. 일 등 기업이란 불황의 마지막까지 살아남을 기업입니다. 끝까지 살아남는다면 사라진 기업들의 몫까지 다 차지할 수 있습니다. 일 등 기업의 기준은 시가총액, 매출액 규모, 이익 규모, 시장 점유율 등 다양하고 산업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극심한 불황을 견디는 힘은 원가 경쟁력에서 옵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가격 경쟁력입니다. 불황에는 소비자들이 돈을 쓰기 힘듭니다. 그런데 원가가 낮으면 가격을 내릴 수 있고 소비자의 지갑을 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기업은 생존합니다. 이런 기업으로는 대표적으로 아마존을 들 수 있습니다. 아마존은 불황에도 지속성을 담보할 수 있는 가격 경쟁력이 월등한 기업입니다. 아마존 효과라는 말이 있습니다. 최저가 판매를 무기로 유통시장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효과를 말합니다. 이는 가격 경쟁력에서는 아마존을 이길 기업이 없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강력한 가격 경쟁력을 갖춘 기업을 찾아야 하고 그런 시도를 하는 기업들을 눈여겨봐야 합니다. 성공한다면 큰 가치를 잉태할 기업들이기 때문입니다. 극심한 불황은 일 등과 꼴등을 분별해줍니다. 이번 신종 코로나 같은 사태에서도 보듯 강력한 경쟁력을 갖춘 기업들은 오히려 코로나 사태 이전보다 훨씬 빨리 주가가 올랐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동안은 잘 드러나지 않았던 경쟁력이 시장에서 인정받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삼. 누적적 수요를 쌓아가는 기업. 수요에는 여러 유형이 있습니다. 늘어나는 수요와 줄어드는 수요, 지속적인 수요와 단속적인 수요, 쌓여가는 수요와 사라지는 수요 등이 있습니다. 당연히 늘어나고 지속적이며 쌓이는 수요가 좋습니다. 매출을 계속해서 성장시키기 때문입니다. 이런 기업의 좋은 예는 현대모비스입니다. 누적적 수요가 있다는 점에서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습니다. 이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은 누적적 매출을 근거로 합니다. 에이에스 사업부가 핵심 역할을 하는데 이곳의 매출은 이론적으로 현대차와 기아의 누적적 판매량에 비례합니다. 이 말은 현대자동차와 현대모비스가 같은 이익을 낸다고 하더라도 현대모비스의 이익의 지속성이 더 높고 변동성은 낮아 높은 프리미엄을 부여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현대차의 연간 판매량이 백만 대라고 가정합니다. 십 년 동안 매년 백만 대를 판매했다면 부품 에이에스를 담당하는 현대모비스의 누적 부품 서비스 대상 차량은 천만 대가 됩니다. 같은 업종에 있어도 비즈니스 모델에 따라 이렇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수익 구조를 잘 살펴야 하고 보다 높은 프리미엄을 부여받을 수 있는 기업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소비의 끝단을 장악하고 있는 기업. 사람들은 부자가 되면 남들이 갖기 어려운 최고의 것을 갖고 싶어 합니다. 남들이 할 수 없는 아주 특별한 경험도 원하게 되죠. 즉, 남다른 소유와 경험의 소비를 원합니다. 그런 소비의 끝단을 장악하고 있는 기업을 주목해야 합니다. 소비가 늘면 늘수록 좋아지는 산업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루이비통백, 샤넬백, 에르메스백 같은 고가 제품들입니다. 이 가방들 아래엔 많은 브랜드가 있는데 소비가 늘어나면 우선 아래 브랜드들부터 잘 팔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점차 고가 제품으로 관심이 이어져 결국 고가 제품 매출도 늘어나게 됩니다. 자동차라면 벤츠, 페라리, 람보르기니가 소득의 끝단을 장악하는 기업이라 할 만합니다. 낮은 등급의 차들이 많이 팔릴 때 벤츠의 주주는 즐거워해도 됩니다. 조금 있으면 우리 자동차가 잘 팔리겠구나, 조만간 나한테 돈을 벌어다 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테니까요. 넘볼 수 없는 브랜드 파워로 경쟁을 즐기는 기업, 소비의 끝단을 차지하는 명품 기업은 그래서 좋은 투자처가 됩니다. 성장 전략과 경영 철학에 따라 평가의 잣대는 달라질 수 있지만 주목해야 할 것은 희소성이라는 중요한 가치를 잃지 않고 소비의 끝단을 잡은 기업들이라는 점입니다. 경기가 나빠지면 명품 소비가 줄지 않을까 걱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간 영향은 받아도 장기간 큰 타격은 받지 않습니다. 불황의 시기엔 부자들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부자들의 구성원만 일부 바뀌게 되며 오히려 새롭게 부자 대열에 합류한 사람들은 과시 소비 경향이 더 심해진다고 합니다. 이렇게 부자들의 소비 욕구는 영원히 변하지 않을 것이기에 명품을 만드는 기업들은 불황일수록 더 관심을 두고 지켜봐야 합니다. 오. 시간의 가치를 쌓는 기업. 시간의 가치로만 볼 때 기업은 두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시간이 갈수록 경쟁력이 떨어지는 기업이고 다른 하나는 시간이 갈수록 진입 장벽이 높아져 경쟁력이 올라가는 기업입니다. 여기 시간의 가치로 눈길을 확 끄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장인 정신이 깃든 역사로 시간의 가치를 쌓는 마오타이, 페라리, 에르메스 등과 수많은 데이터로 시간의 가치를 쌓는 테슬라 같은 기업들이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테슬라를 살펴보면 이 기업이 쌓고 있는 데이터는 자율주행 기록 자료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한국자동차연구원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테슬라가 지금까지 쌓아온 누적 주행거리 데이터는 오십일억 마일에 달한다고 합니다. 테슬라는 사막과 눈길 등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 실제 운전자의 주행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테슬라는 미래 자율주행차 시대를 대비해 차근차근 주행기록 데이터를 쌓고 있습니다. 데이터로 시간의 가치를 높게 쌓고 있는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테슬라는 추후 스마트 모빌리티 생태계를 주도할 소프트웨어 회사라는 점에서 확장성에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미래차는 스마트 모빌리티, 플랫폼, 빅데이터로 진화할 것이기에 이 과정에서 차근차근 쌓아가고 있는 데이터는 매우 중요한 기초값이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혁신의 시대로 가고 있는 시점에서 시간의 가치를 쌓아가는 기업들에 주목해야 합니다. 육. 멋진 자회사를 보석처럼 품고 있는 기업. 투자는 가치 있는 것을 싸게 사는 행위입니다. 그런 기회를 얻기 위해서는 다양한 방법으로 싼 가격에 있는 가치 있는 것을 찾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좋은 기업을 자회사로 품고 있는 회사를 사는 것입니다. 국내에서 좋은 예는 키움증권을 품고 있는 다우기술입니다. 키움증권은 증권 활황기에 꽤 괜찮은 수익을 내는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고 재투자가 거의 없어 버는 돈이 곧바로 주주의 몫이 되는 등 투자 이점이 많은 종목입니다. 그런데 시가총액을 보면 삼조 육천억 원입니다. 키움증권 지분을 오십 퍼센트 가까이 보유한 다우기술은 시가총액이 일조인 것에 비하면 차이가 납니다. 더군다나 다우기술은 아이티업이지만 역시 마찬가지로 매출과 영업이익을 꾸준히 내고 있어 키움증권을 보유하고 있지 않더라도 괜찮은 기업입니다. 지주회사의 경우 대부분 보유한 지분의 가치보다 저평가받아온 것이 국내 시장의 모습이었습니다. 성장하는 자회사를 싼 가격에 매수할 수 있다면 그 회사에 투자하는 것이 좋은 판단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예로 든 특정 종목들은 추천주가 아닙니다. 그 기업들의 장점과 성장 과정을 이해함으로써 새로운 기업을 찾아내고 투자할 수 있는 여러분들만의 관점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책 강방천의 관점은 세계적인 가치 투자자이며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산 역사이기도 한 강방천 회장의 삼십 년 투자 인생과 함께 좀 더 깊고 정교해진 강방천식 투자 철학과 투자 원칙에 대해 풀어놓았습니다. 독자 여러분들 모두 변화하는 세상의 주인공이 되어 멋진 주식 탐험가, 행동가가 되시길 바랍니다. 책갈피였습니다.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